안녕하세요. 눕방인데요. <laughs> 지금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한 곡 부르려고 합니다. 하겠습니다. 시커먼 먹구름이 날 가린다. 곧 비가 내리겠지. 비에 날 쉴 순 없을까? 응. 쓸데없는 소리. 여긴 어디라고 말했지? 죽음의 늪. 어디든 좋지. 난 너만을 택했으니 넌 이제 나만의 새로운 친구야. 나 행복에 빠졌어. 나를 쳐다보지 말아줘. 알 수 없는 무엇이 계속 날 잡아 끌어 아프게 벗어나려 해도 이젠 소용없어. 늦어버린 거야. 야이야 으아으아 다가오는 것은 지저분한 것들 피하진 않겠어. 야이야이야 내가 간 곳은 어딜까. 앞이 막혀있는 것 같아. 난 또 주저앉고 마는가. 누가 나의 손을 좀 잡아줘. 어때요, 이 노래? <laughs> 제가 이 노래 제목부터가 마음에 들더라고요. 제목은 죽음의 늪. 서태지 앨범인데요. 너무 난 그 형을 너무 좋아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요. 솔직히 태지 형보다 <laughs> 준호 형이 더 멋있고 좋아요. 하지만 그들이 왜 해체했는지 정말 모르고 너무 속상해요. 왜 그렇게 다시 나와서 공연하면은 더 멋진 무대가 펼쳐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, 왜 그렇게 그만두셨는지 참 아까워요. 음, 일단 들어가서 이 죽음의 늪이란 곡은 저의 삶 중에서 음, 사고에서 떨어져서, 아니, 그것보다도 다른 누군가에게 치여서 계속 이리저리 헤매고 있는 그런 삶을 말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제 주체성 없이 그냥 막 행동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널렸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아니, 모르죠 뭐. 그들도 없어. 어우, 눈이 <laughs> 으잉 에. 그들이 없을 수도 있죠 뭐. 하지만 세상에 너무 불공평한 일들이 많은 것 같고 또 너무 자기의 뜻대로만 살아가려고 하는 것 같고 하니까 제가 뭐라 그들을 판단할 수도 없고 그들이 저를 판단할 수도 없겠죠. 아니, 그들은 벌써 저를 판단하고 저를 막 구타하고 그런 나쁜 놈들이 있었어요. 지금도 그럴까요? 지금은 제 친구라는 든든, 든든한 버팀목이 있지만 제 친구들도 없을 때는 정말 저 혼자 많이 맞으면서 구타당하고 욕, 욕, 욕먹고 또 침뱉음 당하면서 살아왔어요. 정말 여러분이 생각해도 너무 끔찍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? 아, 이제야 눈이 제대로 떠지네. <laughs> 어쨌거나 저는 너무 그들을 원망하고 그러진 않았어요. 제가 원망을 할 게 뭐가 있어요. 그냥 사는 거죠 뭐. 하지만 이 죽음의 늪을 선택한 이유는 제 삶과 너무 딱 들어맞는 것 같더라고요. 그 나쁜 놈들은 저를 죽음의 늪으로 끌고 들어가기 위해서 저의 발을 잡고 저의 팔을 잡고 막 끌어내리고 있던 그런 나쁜 놈들이었어요. 지금도 그런 사람들이 있지는 않을까 걱정이에요. 제가 살면서 자꾸 그렇게 안 되고 그러는데 그 이유를 찾아보아도 제 삶이 더욱더 음, 건전치 못하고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생기는 것 같은데요. 이 죽음의 늪이란 곡은 정말 나의 모든 거 하나하나를 다 소, 소상히 밝혀낸 것 같더라고요. 난 행복에 빠졌어. 아유, 왜 이 노래가 나와. <laughs> 시커먼 먹구름이 날 가린다. 그렇죠. 시커먼 먹구름들. 그 나쁜 놈들의 그런 손길들이 저를 막 가려 싸고 에어, 아니, 가리고 에워싸고 그랬죠 뭐.
또 비가 내리겠지. 비에 날 씻을 순 없을까. 많은 사람들이 선한 자기 인맥으로 도와주려고도 그랬는데 저는 그들의 노력에도 음, 제 힘을 다 발휘하지도 못하고 저 혼자 떨어져 나왔죠. 뭐 아유, 그게 너무 아쉽더라고요. 여긴 어디라고 말했지? 죽음의 늪. 어, 그러니까 그들은 제가, 제가 나쁜 곳에 떨어진 걸 알고 있지만 전 그들한테 어떻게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삶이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그런 의미를 말하는 것 같아요. 음, 아휴, 할 말도 없네요. 제가 당한 거 그런 거 하나하나 여기에서 소상히 그냥 다 파헤쳐 봐도 아무 소용 없을 거란 거 알아요. 하지만 저는 다시 한 번 더 일어나기 위해서는 이런 작업들이 필요할 것 같아서 지금 이런 데다가 좀 글을 올리고, 아니 동영상을 올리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봐주실지 모르겠어요. 모르겠어요. 제발 저와 같은 뜻으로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언제나 현혹되지 않고 제 주관적인 삶을 살아보려고 노력 중이에요. 여러분들도 힘드시겠지만 그런 삶 살아보시려고 노력해보시진 않겠어요? 아니, 벌써 다 하고 계신가? 저만 <laughs> 이상한 건가요? 음, 어떻게 하면 이런 삶을, 이런 찌든 때 묻은 삶을 벗어날 수 있을까요? 저는, 저는 저의 손을 잡아준 친구들에게 항상 고마워하고 있어요. 항상 감사하고 있어요. 그 친구들이야말로 저를 그런 죽음의 늪에서 건져내어준 진짜 참 소망 같아요. 너무 멋있는 친구들이죠. 여러분들도 그런 친구들 하나쯤은 다 가지고 계신가요? 다 사귀고 있으신 거예요? 전 그들에게 정말 너무 많은 빚을 진 것 같아요. 제가 할 수 있으면은 전 그들을 돕기 위해서 무엇이라도 아깝지 않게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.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살아보세요.
전 그 친구들과 언제나 함께하고 싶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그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